저희 해녀의 부엌은요, 종달리에 계신 해녀분들과 청년 예술인들 20대부터 90대까지 2090이 함께 어울려져서 해녀의 삶을 담은 공연과 그리고 해산물 이야기 그리고 해녀가 직접 차려주는 식사가 있는 식사와 공연이 결합된 극장식 레스토랑입니다. 저희는 뿔소라를 전 세계인의 식탁에 올리자라는 슬로건으로 지금 이 회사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해녀분들이 채취한 이 해산물을 국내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에게까지 얼마나 매력적인 해산물인지를 알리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서 해외로 확장을 해나가는 모델, 그리고 온라인몰을 통해서 더 많은 국내 소비자들에게 전달될 수 있는 이 두 가지 방향으로 하고 있고요. 차후에는 저희가 해녀분들과 같이 제조해서 식품을 만들어내는 일까지 함께 하고자 합니다. 지역에 내려와서 일을 한다는 거는 지역민들과의 상생 구조 없이는 지속 가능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거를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지역에 내려와서 뭔가를 하고자 한다면 그 지역민들을 먼저 만나고 그 지역민들과 먼저 소통하고 그리고 지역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의 색깔을 넣어가면서 만들어가는 게 앞으로 더 지속 가능한 힘을 발휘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늘 마음속에 담고 있는 관객의 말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해녀의 부엌 가서 치유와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랬듯이 저는 앞으로 이 해녀의 부엌이 함께 하시는 해녀분들, 그리고 또 우리 함께하는 청년 예술인들, 그리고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관객분들에게 치유의 경험을 하는 공간이 되길 바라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진짜 제주를 경험하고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공감과 교감과 위로를 얻고자 한다면 꼭 한번 해녀의 부엌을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